여러분, 혹시 사장님, 사장님 부르던 시절이 그리우신가요? 71세 중소기업 CEO였던 김 사장님의 이야기를 통해 은퇴 후 삶의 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30년간 회사를 키워온 김 사장님. 은퇴 후 그는 더 이상 사장님이 아니었습니다. 퇴직 후 찾아온 것은 텅 빈 사무실이 아닌 텅 빈 자아였죠. 매일 아침 7시에 눈을 뜨던 그는 이제 늦잠을 자도 아무도 뭐라 할 사람이 없다는 사실에 오히려 불안감을 느꼈습니다. 회사를 나서는 순간 나는 그저 평범한 노인일 뿐이었어. 김 사장님은 씁쓸하게 회상했습니다. 그를 둘러싸고 있던 수많은 사람들, 매일 쏟아지던 업무 지시, 쉴 새 없이 울리던 전화벨 소리, 모든 것이 한순간에 사라진 겁니다. 70대가 되면 신체 기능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. 김 사장님 역시 이제 늙었다는 생각에 쉽게 무기력해졌죠. 하지만 와다 히데키 교수는 말합니다. 일하는 것이 노화를 늦추는 최고의 보약이라고요. 김 사장님은 뒤늦게 깨달았습니다. 자신이 사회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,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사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말입니다. 퇴직 후 사회적 관계가 단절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반상회 임원이나 아파트 경비처럼 작은 일이라도 좋습니다. 김 사장님은 동네 봉사활동에 참여하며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잊고 지냈던 사회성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. 많은 70대들이 노후 자금 부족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습니다. 김 사장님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. 부동산에 묶인 자산 때문에 당장 쓸 돈이 부족했던 거죠. 그는 정부의 고령자 고용 장려금을 활용해 중소기업에 재취업하는 방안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. 중소기업은 고령자의 풍부한 경험과 숙련된 기술을 필요로 합니다. 특히 기술 및 경험 부족을 해결하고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죠. 김 사장님은 과거 사업 경험을 바탕으로 경영 컨설턴트로 활동하며 제2의 인생을 시작했습니다. 70대의 은퇴 후 삶은 새로운 도전의 시작입니다. 김 사장님처럼 중소기업과의 연결을 통해 경제적 안정, 사회적 참여, 자아 실현을 이룰 수 있습니다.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직무를 찾거나 자신의 특기와 적성을 살릴 수 있는 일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도 김 사장님처럼 멋진 인생 이막을 시작해보세요.